과제 십삼 알파고 시작하겠습니다. 알파고의 등장으로 바둑 시장에 많은 변화가 왔는데 이 알파고가 특정 분야에서 사람보다 잘하는 에이아이가 사람과 공존하는 좋은 모델이 되었다라고 하는 내용입니다. 먼저 glossary 보겠습니다. 알파고, 어, 고라고 하는 것은 바둑이라는 뜻인데 요 바둑을 두는 인공 어, 지능을 알파고라고 하지요. 그리고 이 알파고는 어, 버전이 있어서 이 버전 이후에 또 어, 알파고 하면서 뒤에 붙는 여러 가지 이름들이 나왔더라고요. 프로기사, 아, 프로페셔널 플레이어인데 이게 이제 바둑을 두는 분들이니까 고 플레이어라고 하면 되겠습니다. 동요, 동요가 일었다라고 했는데 이 동요는 물체나 생각이 흔들린다는 뜻입니다. 그래서 이걸 뭐라고 말을 해야 될까 해서 걱정했다, 염려했다 정도의 의미인 fear나 worry 정도로 잡아봤습니다. 풍경이 바뀌었다고 했을 때 이 풍경은 어, 원래 단어는 a landscape인데 본문에는 사용하지 않으려고 합니다. 왜냐하면 어, 풍경이 바뀌었다는 것이 이 landscape 바뀌었다고 하는 내용은 아니니까요. landscape는 당연히 뭐 창밖의 풍경에 어, 뭐 바람이 불고 나뭇잎이 흔들리고 어, 단풍이 들고 하는 그런 풍경이니까 여기서는 어울리지 않는 단어가 되겠네요. 대국, 대국은 시합을 한다는 뜻이니까 매치 정도가 될 것 같습니다. 바둑 전문 도장, 뭐 전문이 들어갔다고 해서 여기다가 뭐 specializing 뭐 이렇게 쓸 수도 있겠습니다만 그냥 Go Academy 바둑 학원 정도면 될 것 같습니다. 대세, 이것도 어, 좀 막연해서 동요처럼 어, 사전을 찾아봤습니다. 아, 대세는 일이 진행되어 가는 형세라는 뜻이 되니까 그냥 우리가 알고 있는 트렌드 정도면 되겠습니다. 글의 분위기, 뭐 situation, 뭐 상황, 뭐 이런 정도면 될 것 같습니다. 바둑을 티비에서 중계한다라고 했을 때 티비 broadcast of Go matches 뭐 이 정도면 될 것 같습니다. 승률, 아, 이기는 확률인데요. 뭐 winning percentage도 좋고 아, win probability도 좋고 승률이 되겠습니다. 제일 어려웠던 부분인데요. 착상의 외연을 넓히다.
인공지능이 프로 기사들한테 착상의 외연을 넓힐 기회를 줬, 줬다라고 하는데 이게 뭔 소린가? 먼저 착상이라고 하는 것은 생각한다는 뜻이고 아이디어고, 예, imagination이고 그렇습니다. 외연이라고 하는 거는 뭐 boundary, area, scope 이런 정도가 되겠지요. 그래서 어, 착상의 외연을 넓히다는 그냥 쉬운 단어로 어, broaden, 넓혔다. 뭘 넓혔느냐? 아, 바둑의 수를 넓혔다. 이런 정도의 뜻이 되겠습니다. 전통적으로 내려오던 그 사람이 두는 바둑의 수하고 좀 다른 그런 아주 새로운 수를 그 인공지능이 만들어낸다고 하네요. 그래서 그것을 보고 사람들이 새로운 수를 많이 생각해냈다고 합니다. 그것을 착상의 외연을 넓혔다 이렇게 얘기한 거니까 아, 그 수를 놓는 방법을 발, 그 넓혔다는 의미에서 broaden 하면서 뒤쪽에 뭔가 좀 더 추가하면 말이 될 것 같습니다. 그러면 어, 문장별 번역 포인트 일 번 시작하겠습니다. 알파고가 등장하자 프로기사들은 직업을 잃지 않을까 동요했다. 아, 여기 등장하자까지를 잘라가지고 알파고가 등장했을 때 라고 하는 when 이렇게 들어가면 될 것 같죠. When AlphaGo first appeared, 프로기사들은 professional Go players feared that they might lose their jobs. 아, 즉, 이게 뭐 일자리를 잃지 않을까? 라고 걱정을 했다. 그런 얘기입니다. 이때 might는 추정이 되겠고요. 만약에 would를 쓰게 되면 아, 우리가 직업을 잃겠구나 라고 하는 단정의 의미가 되겠습니다. 이렇게 해서 가장 일반적인 번역을 해봤고요. 이번에는 부사구를 주어로 잡는 것 한번 연습해 보시기 바랍니다. 알파고가 등장하자 하면서 나와 있을 때 알파고의 등장은 이렇게 먼저 잡아주는 겁니다. 그리고 동사를 cause나 아, 오형식 동사라고 하는 단어들을 사용해서 문장을 만드는 거지요. 일형, 그러니까는 어, 지금 when으로 잡아서 간단하게 만드는 것도 좋은데 우리가 어, 영어다운 문장을 만들 때 이렇게 무생물 주어를 만드는, 우리가 무생물 주어 뭐 해석하는 방법을 공부했던 걸 거꾸로 역으로 잡으면 이런 것들이 번역 포인트가 됩니다. 그래서 알파고의 등장은 그 다음에 동사를 cause 정도 써주면 아, 일으켰다.
어, fear. 그래서 어, 동요시켰다 정도가 되겠죠. 그리고 among professional Go players, 아, 전 그 프로 기사들 사이에서 that. 근데 그 fear가 뭔지를 다시 설명하는 겁니다. 우리가 이런 걸 어, 이중수식이라고 그러지요. 그래서 두려움이 있는데 그거는 프로 기사들 사이에서 일어나는 두려움이고 첫 번째, 두 번째는 that 하면서 among이 첫 번째가 되고 that 이하가 두 번째가 되면서 fear를 설명하는 게 되겠습니다. They might lose their jobs. 이렇게 어, 잡아봤습니다. 실제로 어, 제가 볼 때는 이 부사구를 번역하는 이 포인트가 어, 상당히 도움이 될 것 같습니다. 부사구를 주어로 잡아주고 동사를 오형식 처리해 주는 것 한번 연습해 보시기 바랍니다. 여기는 이 년 어, 전에라는 말이 나오지 않았지만 그 뒤에 문장에 two years ago가 나오니까 얘를 받아들여도 좋을 것 같습니다. 전체 한 문장씩 가는 경우에는 당연히 two years ago가 나오지 않겠지만, 예. 자, the arrival of AlphaGo two years ago caused fear among professional Go players that they might lose their jobs. 이렇게 어, two years ago를 넣어서 의미를 명확히 해줄 수 있겠습니다. 왜냐면 어, 바로 뒤에 이 년이 지난 지금 풍경이 많이 바뀌었다라고 했으니까요. 어, The arrival of AlphaGo 어, prompted fear. 뭐 cause랑 같은 의미로 사용된 거지요. 그래서 공포를 일으킨 거고 동요시킨 건데 that it might put an end to their profession. 자, job과 profession 잠깐 구별하고 넘어갑니다. job은 일자리, profession이라고 하는 거는 그 직종. 그러면 아, 이거 프로 기사들이 없어지겠구나라고 하는 그런 어떤 두려움을 일으켰다라는 의미가 되겠습니다. 그래서 job과 profession을 한번 구분해 봤습니다. Professional Go players took the arrival of AlphaGo as meaning that. 이 표현도 알아보면 좋, 알아두시면 좋을 것 같으네요. 아, 바로 take A as B라고 하는 겁니다. A를 B로 받아들이다. 그래서 알파고의 등장을 이러한 의미로 받아들였다. 그래서 take the arrival of AlphaGo as meaning that. A를 B라는 의미로 받아들이다 라고 하는 내용이 되겠습니다. 대세 내용은 Their jobs were in jeopardy. 그들의 일자리가 위험에 처했다. 이런 얘기가 되겠습니다.
만약에 동요했다에 방점을 둔다면 어, 모양, 저, 어떤 표현이 나올지 한번 생각해 보겠습니다. The arrival of AlphaGo put, uh, two years ago alarmed. 예. 어, 이 alarm이라는 단어를 사용해서 그 프로 기사들이 어, 동요했다라고 하는 것에 예, 방점을 찍을 수도 있겠습니다. Alarmed professional Go players. 근데 이 사람들은 콤마 찍고 who 계속적 용법 feared that their profession was in jeopardy 혹은 cause a lot of anxiety 혹은 who feared that their profession might disappear. 여러 가지 표현이 다 가능할 텐데요. 아, the arrival of AlphaGo가 아, alarmed 해서 사람들을 동요시켰다 라고 하는 표현으로 잡을 수도 있겠습니다. 이 번입니다. 이 년쯤 지난 지금은 풍경이 많이 바뀌었다. 여기서 한한 번역 먼저 들어가면 풍경이 바뀌었다는 게 무슨 뜻일까를 생각해야 되겠죠. 그냥 어, the landscape has changed 라고 가기에는 풍경이 뭔지에 대한 고민이 없었던 것 같습니다. 이 년이 지난 지금, two years later, things have changed. 예, things라고 하는 거는 이제 상황이 뭐 이런 말이 되겠죠. 어, 상황이 좀 바뀌었다. 어, two years later가 나왔으니까 뒤에는 현재 시제로 has, have changed를 사용했습니다. Two years later, fear has subsided. 자, 풍경이 뭐였냐면 두려워했거든요. 걱정했거든요. 근데 그 걱정이 가라앉았다라고 하는 말로 풍경이 바뀌었다는 게 무슨 의미인지를 잡아주는 겁니다. 이것을 하는 단계가 바로 한, 한. 한국말을 한국말로 먼저 바꿔놓고 그것을 번역하는 게 되겠습니다. Two years later, those fears have subsided. 아, 이러저러한 걱정들이 있었는데 그 걱정이 가라앉았다. 이렇게 되겠죠. 그러면서 그 바뀐 상황을 이제 설명해 주겠습니다. 삼 번 가보겠습니다.
선수들끼리 대국하면서 공부하던 바둑 전문 도장은 에이아이 바둑으로 공부하는 것이 대세가 되었다. 여기서도 함안 번역을 먼저 해봐야 되겠네요. 글자에 매달리지 않고 의미를 온전하게 전달할 수 있도록 사전 작업을 하는 게 필요합니다. 어, now, studying the moves of A I robots have become a trend. 에이아이 바둑으로 공부하는 것이 대세다. 예, 요거를 먼저 어, 잡았네요. Studying the move of A I robot. 어, 에이아이 로봇의, 에이아이 알파고의 움직임, 어, 바둑의 수를 move라고 하는 거지요. 그게 트렌드가 되었다. 혹은 좀 더 트렌드를 강조해서 the dominant trend, 대세라고 해석할 수도 있겠습니다. 그리고 어, a major trend를 사용해도 되겠고, 지금 공부하는 것이 대세가 됐다라고 해서 그 major training method, 그래서 어, 주된 어, 훈련 방법이 되었다. 이렇게 잡아도 좋을 것 같습니다. 그 다음에 among Go players 혹은 at Go academies 혹은 when Go players train 혹은 as a training method among Go players 이런 식으로 어, 말을 만들어주면 될 것 같습니다. 전체를 잡아보면 And now studying the moves of A I is an important part of training for uh, most Go players when in the past uh, they learned mostly by playing against each other. 이렇게 잡아줬는데 저는 이 while in the past 요거 외워두면 참 좋겠다 이런 생각을 했습니다. 아, 대조를 나타내는 while인데요. 반면에 라는 뜻이지만 뒤에 in the past가 와서 과거에 뭐뭐 했었는데 라는 뜻이지 않습니까? 이게 우리말 중에 과거에 뭐뭐 했었는데 라고 하는 말 나오면 어, 뭐뭐 해- 지금, 지금 현재의 상태를 말하고 while in the past 그러면 내용을 반으로 나눠서 쉽게 정리하는 아주 좋은 아, 문장 패턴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while in the past 요건 하나 챙겨 놓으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어, 앞에 문장과 뒤에 문장을 나눠 놓으면 어, 지금은 이게 대세다. 반면에 과거에서는 이랬었다. 이런 식의 말이 되겠죠. 물론 어, while을 쓰지 않고 그냥 문장을 마무리한 다음에 새로 시작하는 것도 좋습니다. In the past 하고 they learned mostly by playing each other. Against each other를 써도 상관없고 어, again 없이 그냥 each other를 써도 상관없겠습니다. 사 번 가겠습니다. 티비 바둑 중계 모습도 바꾸어 놓았다. 티비 broadcast of Go matches have also changed. 어, 모습이라는 단어가 저는 여기 상당히 많이 그 매달렸었는데 그냥 바둑 중계하는 게 바뀌었다. 아, 그냥 이렇게 가도 될 것 같습니다. 단어에 매달리지 않고 그냥 의미를 전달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오 번입니다. 해설자가 하던 형세 판단을 에이아이가 예상하는 승률로 대신한다. 그 티비 바둑 중계 모습이 어떻게 바뀌었는지를 보여주는 건데요. 지금은 여기 두 가지의 내용이 나옵니다. 해설자가 하던 형세 판단, 그 다음에 에이아이가 예상하는 승률, 두 개의 다른 내용이 나올 때 while을 사용하는 그런 것을 번역 포인트로 잡아봤습니다. While they used to provide commentary by human experts, 형세 판단이라고 하는 글자에 매달리지 않고 아, 이게 그 테레비에서 그 바둑자 바, 그 바둑 두는 모습 보면 그 뭐 바둑 어 그 프로라고 하시는 분들이 어, 바둑판을 칠판에다 이렇게 걸어놓고 설명하는 그거구나. 그러면 예, provide commentary. 아, 이거 서- 해설해 주는 거구나. 뭐 이게 뭐 좌변이 우세하네, 뭐 중앙이 우세하네, 뭐 이런 그 형세 판단 provide commentary 라고 하는 말로 잡아주면 되겠습니다. 자, 어, 표현은 그렇게 잡고요. 좀 더 크게 보면 while 이렇게 하면 첫 번째 내용을 말하고 그 다음에 두 번째 내용을 they now provide predictions by 에이아이 algorithm. 에이아이 알고리즘으로 아, 이런 표현을 한다. 이렇게 하면 되겠지요. Now, uh, they now provide win probability, 승률을 제공합니다. 근데 그게 calculated by 에이아이 algorithm.
음, 전에는 그 사람 전문가가 어, 프로 기사들이 나와서 지금 좌변이 우세하고 우변이 우세하고 하는 해설을 제공했다면 지금은 어, 그 내용을 에이아이가 이쪽 뭐 흑돌이 지금 이길 승률 칠십삼 퍼센트, 뭐 백돌이 이길 확률 뭐 오십오 퍼센트, 뭐 이런 식으로 어, 알고리즘을 이용해서 설명을 하는 식으로 테레비 어, 중계 방송도 모양이 바뀌었다. 그 얘기를 하고 있는 겁니다. 그래서 앞으로 어떤 문장을 만났는데 두 가지 내용이 나오고 그 내용이 서로 다른 대조의 내용이라면 while로 시작하는 것 아, 번역 포인트로 잡아봤습니다. 근데 여기서 보면 A도 provide라는 말이 나오고 B에도 provide라는 말이 나와서 어, 반복되는데 요거 좀 바꿔볼까라는 생각을 한번 해보게 될 텐데요. 그때 instead of A 하는 거죠. A 대신에 B 이런 식으로. Instead of commentary by human experts, they now offer win probabilities calculated by A I algorithms. 네, 이런 식으로 instead of를 사용하는 방법도 있겠습니다. 육 번입니다. 알파고는 프로 기사들에게 착상의 외연을 넓힐 기회를 주었다. 착상의 외연이라는 게 뭔지를 생각해 봐야 번역이 나오겠네요. 그것을 넓힐 기회를 줬다. 알파고 has broadened human Go players' imagination. 예, 착상이라고 하는 쪽에다가만 어, 그 내용을 덮고 외연이라고 하는 말은 여기서 지금 이제 imagination, 상상인데 그 머릿속으로 생각한다라고 하는 의미가 되겠습니다. 프로 기사들의 수를 imagination으로 잡아줬고 어, 복수를 잡아주면서 구체적인 수라는 그런 의미가 되겠지요. 단수로 잡아주면 어, 추상 개념, 복수로 잡아주거나 관사를 붙여주면 구체적인 내용이 되는 거니까요. AlphaGo has allowed the human Go players to think of more creative moves. 예, 여기서는 수라는 말 대신 수를 move라고 하는 말로 썼고 그 착상의 외연을 more creative라고 하는 말로 어, 착상의 외연을 넓힌다라는 의미를 잡아줬습니다.
뭐 숙어 표현을 이용해도 좋겠죠? Think outside the box. 아주 창의로 창의적인 creative하다라고 하는 말로 쓰이는 표현이죠. 그 다음에 break the traditional mold. 기존의 틀을 깬다는 얘기인데 이 mold라는 게 틀이잖아요. 그래서 틀을 한번 만들어 놓으면 거기에다가 아, 몇 번을 부어도 똑같은 것이 나오지 않습니까? 그것을 traditional mold라고 합니다. 그래서 그걸 깨야 새로운 모습이 나오는 거죠. 그 mold를 깬다라고 하는 break the traditional mold. 예, 그런 것들을 착상의 외연을 넓힌다는 의미로 아, 번역을 해낸 겁니다. 칠 번 특정 분야에서 사람보다 잘하는 에이아이가 아, 사람과 공존하는 좋은 모델을 보여줬다. 여기서 특정 분야에서를 끊을까요? 아니면 특정 분야에서 사람보다 잘하는을 끊을까요? 저는 특정 분야에서 사람보다 잘하는 에이아이가 그냥 한 호흡으로 가야 된다고 생각이 드네요. 그래서 어, 그런 에이아이가 사람과 공존하는 좋은 모델을 보여줬다 라고 해서 먼저 한한으로 특정 분야에서가 어디에 속하는 건지를 좀 잡았고요. 두 번째는 문장에서 주어가 뭘까요? 주어가 뭘까요? 지금 사람보다 잘하는 에이아이일까요? 에이아이는 사람과 공존하는 모델까지만 연결되고요. 문장 아, 주동사인 보여줬다는 아니죠. 그러면 아, 에이아이가 보여줬다. 그럴 수도 있겠네요. 근데 그 보여주는 것은 보여주는 거의 주어는 에이아이라고 잡기는 좀 애매한 것 같습니다. 그래서 거기에 대한 고민을 좀 했던 것 같고요. 그 다음에 사람보다 잘한다? 잘하는 게 뭐지? 잘한다는 게 뭘까? 뭐 이런 고민을 좀 해봤습니다. 그래서 나온 예문이요. This is a great example 혹은 model of how humans and A I can coexist, even in areas where A I is superior to humans. 예, 어, 더 잘한다는 것이 어, 뭐 do better도 있겠고 superior 더 월등하게 잘한다는 그런 의미로 어, 이렇게 잡아줬습니다. 그래서 어, 이것이 this is a great example 주어를 this로 잡아줬죠. 어, 이렇게 해서 이것이 좋은 예다, 좋은 모델이다. 이렇게 잡을 수도 있겠습니다.
어, 에이아이 is a good example 그러면 말이 좀 이상하겠죠? 네. 그래서 없는 주어 찾아내기 뭐 이런 것 정- 정도를 생각해 봤습니다. 모범 번역 올려드릴 테니까 한번 읽어보시고요. 어, 두 번째 번역물 올려주시면 되겠습니다. 번역 포인트 연습입니다. 일 번 알파고가 등장하자 프로기사들은 직업을 잃지 않을까 동요했다. 평범하게 when으로 시작해도 좋습니다만 연습이니까 한번 알파고의 등장은 이렇게 한번 하나 먼저 해서 부사구로 주어를 먼저 만들어 보고 그 다음에 어, 영- 어, 번역을 한번 해보시기 바랍니다. 이 번입니다. 이 년쯤 지난 지금 풍경이 많이 바뀌었다. 풍경 그대로 들어가지 않고 풍경이 바뀌었다는 게 뭐지? 네, 그 동요가 가라앉았다라고 하는 의미가 되겠지요. 그래서 의미를 잡고 그 의미를 옮겨주는 게 포인트입니다. 삼 번 선수들끼리 대국하면서 공부하던 바둑 전문 도장은 에이아이 바둑으로 공부하는 것이 대세가 되었다. 여기도 주어가 뭘까요? 바둑 전문 도장이 이제 에이아이 바둑으로 공부하는 것이 대세가 되었다. 그러면 it has become a trend 그러고 나서 이제 문장을 만들어도 될 것 같고요. 저는 여기서 그 주어 정하기로 그렇게 한번 잡아봤고요. 음, 선수들끼리 대국하면서 공부하던, 그래서 과거와 현재를 대조하니까 while in the past 요 표현 한번 넣어서 만들어 보면 좋을 것 같습니다. 사 번입니다. 바둑 중계 모습도 바꾸어 놓았다. 예, 모습에 붙잡히지 마시고 그냥 바둑 중계하는 그게 바뀌었다. 뭐 이런 뜻으로 잡으면 되겠지요. 오 번 해설자가 하던 형세 판단을 에이아이가 예상하는 승률로 대신한다. 그래서 인간의 형세 판단, A가 에이아이가 예상하는 승률. 이거는 뭐 확 대조의 느낌 들지요. 삼 번 같은 경우는 과거와 현재의 대조였다면 여기는 인간과 에이아이의 대조가 되겠습니다. 더 뚜렷한 그 대조의 모습이 보이지요? 형세 판단을 풀어서 뭐라고 할지, 예, 그렇게 잡아주면 될 것 같습니다. 육 번. 알파고는 프로 기사들에게 착상의 외연에, 외연을 넓힐 기회를 줬다. 도대체 프로 기사들에게 착상의 외연을 넓힐 기회를 줬다가 뭐지? 아, 창의로운, 창의적인 수를 생각할 수 있도록 도움이 됐다는 거구나. 이렇게 먼저 말을 풀고 그 다음에 번역에 들어가면 되겠습니다. 칠 번. 특정 분야에서 사람보다 잘하는 에이아이가 사람과 공존하는 좋은 모델을 보여줬다. 문장에 나오지 않은 숨어있는 주어를 정해서 어, 번역에 들어가면 되겠습니다. 네, 이상입니다. 수고하셨습니다.